도동 분기점이에요. 여기가 이제 새만금 그 포항 고속도로라고 하나요?
약 오백 미터 앞 도동 분기점에서 부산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여기가 이제 대구 포항 고속도로고요. 그 새만금하고 포항하고 연결된 고속도로가 바로 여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여기 대구 포항 고속도로라고 되어 있죠. 오른쪽 이십 번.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짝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짝수? 남북 방향이, 아니, 저 동서 방향이겠죠. 예, 오른쪽으로 가면, 에, 저기 새만금, 군산, 군산에서 포항까지 가는 고속도로가 연결돼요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근데 여기 구간은 대구하고 포항 구간이겠죠. 오른쪽에 이십 번 동서 방향으로 관통하는 거예요. 짝수. 일 번은 뭐겠어요? 당연히 예, 세로 방향, 남북 방향으로 가는 고속도로겠죠. 도동분기점 지났습니다. 오른쪽 쏘렌토 차량도 부산 가나 보다. <laughs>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저는 이제 트럭이 저렇게 그냥 가버리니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 앞에가 동대구 이제 분기점이 나오거든요. 저는 그냥 옛날 고속도로 탈 예정입니다. 구 경부고속도로죠. 예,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수성 쪽으로 갈 수 있어요. 수성 대구 부산 고속도로 동대구 분기점.
약 일 킬로미터 앞 동대구 분기점에서 부산 방면.